형, 여기는 차가 아니라 사막이야, 사막. 내 일부러 긴팔을 입었어, 지금.
왜?
팔 타, 팔 뜨거워가지고.
그지?
또 바닥 깔아놨네.
아, 어떻게든, 어떻게든 저 차 타고 싶었는데, 아, 진짜 안 된다.
내 오죽하면 이거 얼음물만 한 잔 달라고 그랬겠어.
네, 됐습니다. 네.
아, 수고다, 그래요.
네.
아.
아, 아, 네. 네.
아니, 뭐, 해적선이다. 대박. 어, 뭐야?
내 그만! 왜 이러는 거예요?
블루풀! Oh my God.
아, 우리 대장님, 우리 서른삼 위 대장님 때문에 오늘.
아, 예, 비행을 안전하게 했네.
네, 안전비행했습니다.
아,
아, 이거 또 뭐지?
아, 또 뭐지? 아.
이번 코너는 신분 상승 퀴즈 배틀입니다.
어? 퀴즈?
여러분이 직접 퀴즈를 출제하실 겁니다. 가지신 지식을 총동원해서 문제를 내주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에게 먼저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개리 씨 거기 이 위, 이, 저 일 위 자리예요, 일 위 자리.
아이,
아,
안 돼요. 일 위 자리입니다.
여긴 안전대죠?
어. 아, 이걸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이거 뭐예요?
뭐요?
아, 참. 아, 이거 뭐 이렇게 깊숙하게 파요, 팔을. 아, 야, 뭐예요?
아, 이거
뭐 들고 있는 거예요?
아, 예, 알아요. 들어보면 뭔지.
뭐지?
뭐하지?
야, 아는 게 없으니까 문제도 못 내겠다.
이건 뭐 진짜 기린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모르는.
진짜 해내야 됩니다.
아, 예.
이거 해내야 돼요.
마지막 퀴즈 수 있어요.
가자, 올라가자.
일단 서열 칠 위 현재 지석진 씨가 앞으로 나와서 본인의 문제를 냅니다.
네. 네.
그러면 뒤에서 여러분들이 스케치북에다가 정답을 적습니다.
네.
네.
전원이 정답을 적으면 정답을 가리고 출제자가 나머지 사람들의 표정이나 눈치를 봐서 자신의 문제를 맞히지 못할 것 같은 한 사람을 지목해서 앞으로 나와서 대결을 하시면 됩니다. 지석진 씨가 내신 문제를 만약에 지목당한 사람이 맞출 경우 지석진 씨가 탄 바나나 보트가 급출발하게 됩니다. 오답을 쓰셨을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바나나 보트가 급출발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뒤에는 출제가 육 위에게 출제권이 돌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서열이 바뀌게
알겠습니다.
어.
돼요.
이번 문제는 만화 영화 문제입니다.
어, 이거 뭐야?
칠십 년대 초반.
아, 이거 너무하네.
아,
왜요? 왜? 내가 내는 문제야.
아, 무슨 이게 다큐멘터리도 아니고 우리
아, 칠십 년대 초반을 어떻게 알아, 이거를.
광수 몇 년생이지?
방송이.
육십오 년생입니다.
<laughs> 팔십오 년생이지? 참고할게. 칠십 년대 초반 어린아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가 있었던 만화 영화가 있습니다.
네, 알죠.
요괴 인간.
아, 아,
아, 요괴 인간은 정말.
아, 아시죠?
알죠, 알죠.
공포 만화 영화로 많은 어린이들에게 상처, 아, 마음의 상처를 <laughs> 줬던,
아, 상처를 줬다고. 아, 상처 받고 살았어요, 형?
아니, 무슨 만화가 어린이 영화, 어린이에게 상처를 줘요.
상처를 줬던 그 만화 영화. 지금 그 요괴 인간.